예, 터키에서 실종된 한국인 김모군이 터키로 여행을 간 배경 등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일월 십일 김모 군이 터키 킬리스 지역에서 실종되었다는 일일이 신고를 접수하였습니다.
네, 지금 바로 현장 보시죠.
경찰은 실종자의 안전과 소재 파악을 최우선으로 하되 납치 또는 자진 출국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하여 왔으며 가족의 인권 보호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수사 착수 경위는 일월 십오일 십사 시 삼십 분경 부모, 부모로부터 김군의 실종 신고를 받고 수사를 착수하였습니다. 실종사건 발생 및 수사 경과로 일월 팔일 실종자는 홍모 씨와 동행하여 터키로 출국, 일월 십일 킬리스 소재 호텔에서 아침 식사 후 소재 불명되었습니다. 십이일 동행자가 대사관에 실종 신고, 십오일에는 모친이 우리 경찰에 실종 신고하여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좀 더 자세한 경찰 수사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아직 소재가 파악되지 않은 실종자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한 설명은 한계가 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종자의 흔적을 추적할 수 있는 컴퓨터, 통화 내역, 에스엔에스, 이메일 등에 대한 수사와 함께 실종자 주변 사람에 대한 수사를 병행하여 왔습니다. 실종자의 컴퓨터 디지털 포렌식, 실종자는 터키 여행 정보, IS 관련 신문기사 등 육십오 개의 인터넷 사이트를 즐겨찾기 목록에 등록해 두었으며 지난 일 년간 총 삼천이십여 회 검색 기록 중 IS, 터키, 시리아 등을 주요 검색어로 하여 오백십칠 회 검색한 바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IS 관련 사진 등 사진 파일 넉 점이 저장되어 있었고 삭제된 자료 복원을 통해 추가로 사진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실종자가 작성한 텍스트 파일 팔십여 개를 확인하였는데 실종자의 에스엔에스, 이메일 계정 등에 대한 정보 등이 포함된 파일이었습니다. 실종자의 에스엔에스 및 이메일 계정 관련 세 개의 이메일에서는 스팸성 광고 메일 외에 이메일 내역이 확인되지 않았고 두 개의 에스엔에스 계정에서만 관련 자료가 확인되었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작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같은 해 시월 삼십일일까지 다수의 사람들과 트윗한 사실이 확인되었는데 시월 사일 최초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IS 합류를 희망하는 내용을 등록한 것과 시월 오일, 시월 구일 IS 합류를 원하면 터키로 가라, 핫산에게 연락하라고 안내하는 글이 확인되었습니다. 아울러 페이스북 계정에서는 두 명의 친구에게 IS 합류 희망 의사를 표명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의 대화와 나라와 가족을 떠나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는 내용의 최근 글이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컴퓨터 휴지통에서 실종자가 트위터 대화명 아프리키와 트위터한 내용을 저장한 파일들이 발, 발견되었는데 복사 작업으로 작성된 문서인 관계로 모든 문장의 정확한 작성 일시를 확인할 수는 없었으나 작년 시월 십오일에 실종자가 아프리키에게 IS 합류 희망 의사를 표명하고 방법을 문의한 내용과 아이에스에 합류하기 위해서는 트위터 아닌 또 다른 메신저인 슈어스팟에서 누군가를 찾으라는 아프리키의 답변이 확인되었습니다. 실종자에 대한 통신수사, 실종자 명의의 휴대전화에 대한 통화 내역 확인 결과 대부분의 통화가 동생과의 통화로 확인되었고 터키에 도착 이후에 이 회에 걸쳐 불상의 전화번호로, 어, 터키 전화번호로 통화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통화 내역에서 파악된 해외 전화, 해외 휴대전화와 대상자 트위터에서 파악된 전화번호에 대해서는 터키 경찰 당국 등 유관기관과 공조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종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어, 주변인에 대한 조속한 조사가 긴요한 상황이었지만, 어, 부모님에 대한 조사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친은 실종자가 독학으로 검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으며 작년 시월경부터 터키 여행을 가고 싶다면서 여행을 다녀온 후에는 마음을 잡고 검정고시 준비를 하겠다고 하여 지인 김모 씨를 통해 홍모 씨를 소개받아 함께 여행을 보냈습니다. 아들이 핫산이라는 사람과 채팅을 하고 IS 활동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여부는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동행, 동행했던 홍모 씨는 실종자의 부모와 김모 씨의 부탁을 받고 실종자의 터키 여행에 동행하게 되었으며 출국 당일 이스탄불을 거쳐 가지안테프에 도착, 호텔에 투숙하였고 일월 구일 아침 식사 후 실종자가 킬리스를 여행하고 싶다고 하여 버스를 타고 킬리스로 이동, 실종자의 안내로 호텔에 투숙하였습니다.
실종자는 호텔 도착 후 이번 여행의 최종 목적지가 호텔 앞에 위치한 모스크라며 이이팔을 통해 알게 된 핫산이 호텔과 모스크를 알려줬다고 하였고 핫산을 만나기로 했는지 어떻게 만날 것인지 물었더니 불확실하다고 답변했다고 합니다. 킬리스 도착 이튿날 아침 식사를 하던 중 실종자가 먼저 일어나 나갔고 호텔방에 올라가는 줄 알았으나 방에 없었으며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아서 실종자가 방문하였던 모스크 주변과 버스 터미널 주변을 찾아다녔으며 현지 경찰과 대사관에 신고 후 한국에 있는 부모에게도 즉시 통보하였고 현지에서 대기하다가 실종자의 부친이 도착한 이후 귀국하였습니다.
예, 터키에서 실종된 한국인 김모군, 아, 터키로 여행 간 배경 등을 경찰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실종사건 수사 결과
자, 경찰은 납치 관련성이 없다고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실종자가 사용하던 컴퓨터의 디지털 포렌식, 에스엔에스 및 이메일에 대한 조사, 동행자 등 관련자 조사를 통해 확인한 결과 그간의 다수 인터넷 검색 기록, 터키 여행에 집착하였던 점, 본인의 주도하에 킬리스로 이동하고 호텔을
특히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시리아 접경 지역으로 이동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자, 그 근거로 경찰은 특히 김군이 IS 관련 정보를 수백 차례 검색을 했고요. 지난해 시월 사일 이후에 IS 합류 의사를 수차례 표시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터키 도착 이후에는 현지 전화번호로 통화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